네, 안녕하세요. 달고나입니다. 네, 오늘은 그 구독자 9명 기념으로, 9명과 조회수 1800 넘은 기념으로 해서 네, 어떤 거를 리뷰하려고 하는데 잠시만요. 네, 지금 이걸 하고 있어서 네, 닌텐도 3DS를 리뷰할 것입니다. 닌텐도 3DS. 네, 구독자 9명인데 9명 돌파하고 1800 넘은 건데 왜 닌텐도 3DS를 리뷰를 하여서 조금 당황스러운, 좀 이상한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냥 해보는 겁니다. 네, 아무튼 제가 이거를 11월 달에 샀어요. 중간고사, 아니 일단 저를 진짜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일단 여기 닌텐도를 쓰고 있고요. 닌텐도 3DS 제가 선택한 색상은 코발트 블루입니다. 이것도 크리스마스 선물이고 그거 닌자고 레고 그 두 개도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왜 크리스마스 선물이 두 개냐면 일단 이걸 정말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일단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하려 했어요. 그리고 샀어요. 근데 저하고 아빠하고 딜을 했어요. 내기 같은 거. 네. 일단 중간고사 잘 보면, 기말고사 잘 보면 크리스마스 선물 사주겠다. 그래서 저는 잘 봤어요. 그래서 레고 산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이 주의사항 같은 거 있고 이에 코발트 블루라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플레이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2가 SD카드의 소프트웨어에 장착되어 있다고 써져 있고 한글판이네요. 네, 닌텐도는 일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여기 코발트 블루라고 써져 있습니다. 네, 잘 안 보이시겠지만 네, 화질이 흐릿한 거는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여기 펼쳐놓고 일단 여기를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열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닌텐도 3DS 사면서 일단 포켓몬 X칩을 샀었고요. 그리고 홈플러스 샀어요. 3DS하고. 그리고 뒤에 이렇게 포켓몬이 새로운 자원으로. 근데 저는 한 몇 달 동안은 X를 안 했어요. X를 안 했고 아무튼 이게 본체, 3DS 본체가 있고요. 충전기가 달라졌어요. DSi하고 똑같나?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DSi를 안 사봐서 DS만 사봐서. 이게 AR 카드 뭐 이런 게 있고요.
충전 거치대 같은 거. 일단 닌텐도를 이렇게 거치할 수 있어요. 뒷면으로 해서 이렇게 한 건가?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해서 닌텐도를 하고 여기 뒤로 이렇게 충전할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충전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로. 아무튼 보증서가 있고요. 보증서, 닌텐도 3DS 사용 설명서. 이거는 놔두고 알프칩이 알프칩 놔두고 간단 시작 가이드, 박스 버려. 네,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차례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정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6장의 이 카드가 있고, 이거는 빼고, 이렇게 이게 그거 뭐지 아무튼 들어있는 겁니다. 내용물. 그래서 일단은 이거 커비, 마리오, 젤다 맞나? 이게 뭔지 모르겠고, 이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AR 카드 뭐 그런 거죠. 일단 보증서하고 사용 설명서, 간단 설명 카드는, 간단 시작 가이드는 네, 일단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충전기도 넣고, 일단 그리고 AR 카드도 넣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닌텐도니까요. 기기가 있어야지 주인공.
아, 아래에 이런 게 있네요. 이걸 안 되네요. 일단 닌텐도 본체, 전용 충전 거치대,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2, AC 어댑터 1개, 전용 터치패드, SD 메모리 카드, 네, AR 카드. 아, 화질이 안 좋네요. 네, 죄송합니다. 100만 개 코인을 모아라. 쩐디. 네. 일단 닌텐도 3DS 칩 X 좀 이따 게임을 해보지는 않을 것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유튜브에 다 치면 다 나오니까 게임을 하진 않을 거고. 설명서가 없어요. 설명서가 없지? 있나? 아무튼 이것밖에 안 들어있네요. 모르겠습니다. 이런 게 있어요. 이건 통신 그런 거. 그리고 닌텐도 3DS 본체만 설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9명, 조회수 1800 넘은데 이 정도 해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도밖에 준비를 못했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에 카메라가 있고요. 카메라 이렇게 두 개. 원래 DSi는 이쪽에 있던 걸로 알고 있고, 이게 반짝반짝거려요. 반짝이 불 아시나요? 반짝이 불처럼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이렇게 뭐가 있는데 그게 충전하는 그거 불 켜지는 거였나? 아닌데 전원 불 켜지는 거였나? 아무튼 이거 본잭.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 전원을 켜면은 불빛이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 뭐 모르겠고 USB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카메라 버튼이거든요. 네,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만 네, 목이 마릅니다. 네, 잠시만요. 잠시만 물 좀 먹고 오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일단 이거고요. 3DS는 위에 터치펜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작았다가 이렇게 길어질 수 있는 펜이고, 일단 여기 충전하는 구멍이 있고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이 이렇게 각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각이 되어 있어서 그게 더 멋집니다. 옆에는 볼륨이라고 써져 있는 볼륨 조절이 있고요. SD카드 이렇게 열볼 수도 있고, 이 3DS에는 뉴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원래 있었다고 하죠. SD카드에 뉴슈퍼마리오 브라더스가. 일단 열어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은 볼륨이 이렇게 5개의 구멍으로 되어 있는데요. 5개의 구멍. 그리고 또 카메라, 이거 키 어떤 뭐였는데 이렇게 뭐라 뭐라 써있고요. 그리고 홈 버튼 아무튼 좀 이따가 하겠고, 파워키입니다. 이걸 누르면 전원이 켜지죠. 지금 불이 들어왔죠. 아까 제가 여기 전원 키가 누르면은 불이 들어온다 했는데, 이것은 A, B, X, Y 이렇게. 뭐야? 내가 뭘 한 거지? 아, 모르고 눌렀다. 아, 이럴 때는요, 나가고 싶다, 그냥 화면으로 나가고 싶다 할 때는 가운데 있는 홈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에 종료를 하고 싶다면 종료를 누르고 소리 좀 키워보겠습니다. 뭐야? 아, 카메라! 네, 이걸 제가 모르고 눌렀거든요. 근데 카메라가 됐어요. 카메라가 됐죠. 보다시피 이렇게 카메라가 됐어요. 종료를 하면 여기 아래에 있는 종료 버튼을 누르고, 홈 메뉴라고, 아, 나 화질이 안 좋아서 이렇게 아이콘에 들어가면 이렇게 소리가 나와요. 그 뉴슈퍼 마리오는
New Super Mario Brothers 2!
그래요.
막 소리가 나요. 아무튼 이러고요. 그냥 끝나면 예, 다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뭐라 나와요. 지금 전원 끄기를 누르면 원래 전원을 키면 여기 3D라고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오는데 전원을 끄면 다시 꺼진답니다. 여기에 3D를 조정하는 버튼입니다. 슬라이드를 해서 위로 올리면은 이렇게 위로 올리면 3D, 아래로 내리면 그냥 보통이죠. 근데 3D로 할 때는 많이 3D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눈이 나빠지기 때문에 네, 자세한 거는 3DS를 사거나 아니면 저 말고 아니면 다른 분들이 리뷰를 하신 거를 봐서 뭐 그런 설명서를, 아무튼 이거 3DS를 사게 된다면은 설명서를 꼭 읽어보세요. 네, 볼 게 아주 많답니다. 네, 달고나였고요. 네, 구독 9명 정말 감사합니다. 그 조회수 1800 넘은 것도 정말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달고나였고요. 네, 구독도 해주시고 조회수 올려주시고, 이 말 오랜만에 하는 건데 아무튼 구독도 해주시고 조회수도 올려주시고 그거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따봉 버튼, 따봉, no no, yes yes. 네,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달고나였습니다. 네, 심심하네요. 네, 뿅!